조지타운 페낭에서 쿠알라룸푸르 가려고 하는데 뭐 버스도 있고 비행기도 있지만 중간에 이포라는 곳이 괜찮다고 해서 이제 기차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. 근데 이거 페낭은 이제 섬이죠. 조지타운은 섬이에요. 그래서 이제 기차를 타기 위해서는 배를 조그만 걸 타고 나가야 돼요. 이건 뭐 비싸지도 않고요. 자주 있습니다. 그 버터월스라는 곳까지 배를 타고 가서 이제 기차를 타고 쿠알라룸푸르를 뭐 바로 갈 수도 있고요. 뭐 다른 곳으로 갈 수도 있고, 저는 이제 이포를 거쳐서 갑니다. 이포라는 곳은 이제 페낭과 쿠알라룸푸르 중간 정도에 있는 곳입니다. 한국 사람들은 잘 안 가요. 이런 기차를 타고 이제 가는 거죠. 기차는 시설은 좋았습니다. 정확하게 제가 가격을 찾아봤는데 좀 갔다 온 지는 오래돼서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이포에 이제 도착해서 조금 돌아다녔어요. 근데 사실은 이포에서 많이 좀 실망을 했습니다. 저는 이포 별로였어요. 조지타운과 페낭을 가시는 분들은 굳이 제 생각에는 이포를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궁금하신 분은 한번 가봐도 좋지만 제 느낌에는 조지타운에서 차라리 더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가는 중간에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는 건 괜찮고요. 이제 이포에서 하루 자고 쿠알라룸푸르로 이제 다시 기차를 타고 가는 겁니다. 이곳은 이제 이포 기차역이에요. 찍을 곳이 너무 없어서 많이 찍었는데 다 날려버리고 제 손이 나오네요. <laughs> 이렇게 이포를 기차역을 한번 오히려 찍어봤네요. 이포 기차역이 오히려 <laughs> 좀 멋있습니다. 정말 그냥 시골 마을이에요. 갔다 온 지는 좀 됐어요. 이게 이친 작년 거니까요. 아, 이포에서는 그 호스텔 뭐 만 이천 원인가 만 사천 원 정도 하는 곳에서 묵었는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가는 길에 이제 기차에서 예전에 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식당이 있더라고요. 뭐 팔길래 볶음밥 가장 간단한 거 배가 고파서 하나 사 먹어봤습니다. 뭐 아주 싸지도 않고 아주 뭐 비싸지도 않고 그냥 먹을만 했습니다. 기차는 뭐 우리나라 기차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제 쿠알라룸푸르에서 도착해서 이렇게 좀 돌아다니는 겁니다.
바로 내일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 대만으로 돌아가야 되죠, 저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쿠알라룸푸르는 처음은 아니었고요. 그냥 안 가본 곳 그냥 이렇게 좀 돌아다녔어요. 근데 뜻하지 않게 또 이곳에서 인연을 하나 또 만나게 되더라고요. 인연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그냥 걸어가는데 어떤 아가씨가 딴 사람이랑 걸어가다가 자, 갑자기 저한테 다가와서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아가씨인데 아시아 여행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아주머니 말고요. 아까 뒷모습 나오던 네덜란드 아가씨인데 나이가 굉장히 어리더라고요. 근데 말레이시아가 그렇게 위험한 도시도 아닌데 처음 와서 그런지 좀 무서웠나 봐요. 근데 뭐 절 뭘 믿고 제가 뭐 아주 뭐 깔끔하게 생기고 그런 것도 아닌데 뭘 믿고 저를 <laughs> 따라다닌다 그런 건지 하루 종일 따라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돌려보내고 잘 저는 또 제 숙소로 왔죠. 이런 숙소에서 잤어요. 이렇게 나오지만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이곳에서도 사실은 어떤 한국인 중학생 정도 보는, 보는 애랑 말을 또 오래 했네요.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. 그런 게 여행의 또 묘미가 아닌가 싶어요. 이제 공항으로 가는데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 기차를 타고 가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냈습니다. 아, 가성비 짠돌이 버전인데 이거는 짠돌이가 아닙니다. 말레이시아에 가시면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돈 많으신 분 빼고는 저 기차를 타시면 안 됩니다. 제가 깜빡했어요. 예전에도 있는데. 또 이제 뭐 에어에이시아 타고 가야죠. 이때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조금 좋은 좌석을 아마 맡았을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